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동명대학교 건축학과에서 도시와 건축의 관계와 관련한 교과목을 강의하고 있는 이강국 교수입니다. 여러분은 아마 지금까지 해외 도시를 여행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무엇이 가장 인상에 남으셨습니까? 이제 저와 함께 세계도시와 건축 교과목을 통해서 세계 여러 도시와 주요 건축물을 여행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현재 글로벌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는 세계와 네트워크하며 세계의 보편적인 질서와 방법을 수용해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간접적이지만 세계도시와 건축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좋은 도시라고 생각하고 가보고 싶어하는 도시를 방문해서 그 도시가 어떤 노력과 아이디어를 가지고 성장해 왔는지, 그 도시의 주요 건축물은 어떤 것이 있는지를 학습해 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세계도시와 건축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으로 매우 의미 있는 일일 것입니다. 도시는 인간의 삶을 담는 그릇입니다. 좋은 도시를 만드는 것은 인간이 생활하기 좋은 건축물을 만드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것은 우리 모두의 이상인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좋은 도시가 되기 위한 좋은 건축물을 만드는 방법을 가르치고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매 주차별 주제에 따라서 세계 도시를 방문하여 그 도시가 어떻게 생성, 발전해 왔으며 현재 모습은 어떠한지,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를 학습하게 될 것입니다. 동시에 세계 도시 내 주요 건축물을 통해서 사람과 환경을 배려하는 건축에 대해서 알아나갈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21세기 세계도시의 개발 트렌드와 도시 설계가 나아갈 방향을 이해하게 됨으로써 건축에 대한 관심은 높아질 것이고 건축에 대한 정체성도 갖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도시와 건축 교과목 잘 이해되셨죠? 이제 여러분들의 새로운 세계관과 건축의 창의성 정립을 위해서 저와 함께 세계도시와 건축의 여행을 출발해 보시죠. 감사합니다.